소개될 차량은 제네시스 EQ900 차량입니다. 2017년형 차량으로 이제 32,000km 정도로 주행한 차량입니다. 다크그레 이 색상의 AWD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19인치 휠 페이어입니다. 정지눈 보시겠습니다. 실려 보시겠습니다. 어댑스브 투와 어댑티브 조컨트이적되었습니다기기판은3 2 6 0 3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실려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어 계속 보시겠습니다. 고체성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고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